안녕하세요. 김영광 목사입니다. 6월 1일 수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이사야 37장 11절, 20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37장 11절, 20절 말씀입니다. 앗수르 왕들이 모든 나라에 어떤 일을 행하였으며 그것을 어떻게 멸절시켰는지 네가 들었으리니 네가 구원을 받겠느냐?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사 천하 만국이 주만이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이사야 36장에서 앗수르 제국이 남유다 왕국을 압박했던 무기는 하나님을 버리는 대신 자신의 것을 누리게 될 것이라는 말이었다면, 이사야 37장에서 앗수르 제국은 두려움이라는 무기로 남유다를 압박합니다. 강력한 힘을 바탕으로 자신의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의지하려 노력하는 남유다를 현실적인 어려움에 대한 두려움을 통해 앗수르 제국은 꺾으려 합니다. 이러한 두려움은 현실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종종 찾아옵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우리는 히스기야 왕의 기도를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이사야 37장 20절에서 히스기야 왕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심으로 천하 만국이 주만이 여호와이심을 알게 하옵소서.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 가운데 이 히스기야 왕과 같은 믿음과 기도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구원하심을 통해 하나님께서 자신을 이 땅 가운데 드러내심을 바라며 하나님의 나타나심으로 인해 우리의 모든 문제들이 풀려지기를 기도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히스기야 왕의 이 기도는 32절 말씀을 통해 응답됩니다. 32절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남은 자로 표현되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예루살렘과 시온산에서 나오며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실 것이라고 약속합니다. 지금은 어려운 듯 보이나 두려움 가운데 움츠리고 있던 이들이 밖으로 나오게 될 것이며 그들의 열매를 누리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약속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가득함으로 하나님의 열심이 여러분의 삶과 가정과 문제 가운데 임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이 잘됨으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며 그 열매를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이 세상 가운데 알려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세상의 창조자이신 하나님, 이 세상 가운데 우리와 동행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님의 은혜와 구원의 은총을 간구합니다. 어떤 어려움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모든 것을 지키고 이루었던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주께서 부어주시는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과 구원의 은혜가 이 땅 가운데 밝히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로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